어, 우리 어디부터 복습하면 되죠? 생물의 진화?
네.
자연 선택.
자연 선택.
자연 선택설부터. 음.
뭐 자연
자, 그럼 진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 우리 저번 시간에 라마르크의 진화론이랑 자, 어, 다윈의 자연 선택설에 대해서 배웠는데, 어, 여러분들은 뭐 요거는 그냥 이해 정도만 하고 자연 선택설을 잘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어, 라마크, 라마르크는 용불용설을 주장을 했는데, 어, 원래 목이 짧은 기린이 있는데, 음, 목이 짧은 기린이 자신의 의지대로 어, 목을 계속 길게 늘려가지고 어, 목이 긴 기린이 되고 이런 형, 이런 형질들이 자손한테 유전이 된다라는 거였는데 실제로는 그러지 않았죠. 음, 이 다윈의 자연 선택설은 이제 무엇이냐면 처음부터 목이 긴 기린과 목이 짧은 기린이 있었는데 먹이가 높은 곳밖에 없어요. 그러면 누가 음, 짧은 애들은 죽고 목이 긴 기린만 많이 살아남고 이 목이 긴 기린이 자손을 많이 남겨서 목이 긴 기린의 집단이 됐다라는 겁니다. 알겠나요? 음. 자, 그래서 자연선택의 과정 보게 되면 자손을 과잉 생산을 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주어진 환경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자손보다 훨씬 더 많은 자손수를 남기게 되고 이 많은 자손들은 각각의 조금씩 형질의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개체가 변이가 조금씩 일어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어, 환경이 급격히 어, 이제 개체들 사이에서 먹이, 서식지, 배우자 등을 두고 생존 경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생존 경- 경쟁에서 환경에 적응하기에 유리한 변이를 가진 개체가 어, 많이 더 살아남게 되고 얘네들이 자손에게 유전자를 더 많이 물려주게 되면서 어, 이 살아남은 애들의 유전자 계속 전달이 되게 됩니다. 어, 그러다가 이 자연선택 결과 이전과 다른 형질을 가진 자손이 대다수를 차지하게 되면 새로운 종이 태어나서 종분화, 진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어, 대표적으로 어, 갈라파고스 제도의 핀치새를 봤습니다. 어, 핀치새, 이 갈라파고스 제도는 남아메리카 대륙에 조금 떨어져 있는 섬이 여러 개 있는 어, 곳을 이제 갈라파고스 제도라고 하고 여기에 우연치 않게 이런 핀치새들이 날아들었어요. 음, 각 섬에는 많은 수의 핀치새가 태어났으며 이렇게 부리 모양이 다양한 자손들이 태어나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섬에 따라서 먹이의 종류가 달랐어요. 선인장이 주로 있는 어, 섬에서는 이렇게 길고 뾰족한 부리를 가진 애들이 더 많이 살아남았을 거고, 그 다음 씨앗이 있는 섬에서는 크고 단단한 부리를 가진 핀치새들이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어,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이 되면서 살아남은 애들이 어, 본인들의 자손을 더 많이 어, 어, 번성하게 되니까 자손들을 더 많이 만들게 되니까 결국엔 오랜 시간 지나게 되면 어, 선인장이 있는 섬에서는 길고 뾰족한 부리를 가진 핀치새가 번성을 하게 되고 어, 근데 씨앗이 있는 섬에서는 여러 세대가 지난 뒤에 음, 크고 두꺼운 부리를 가진 핀치새가 나중에 번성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나요?
네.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또 나방의 자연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지역에 날개색의 변이가 검은색 혹은 흰색 두 종류로 나타나는 나방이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어, 지의류가 있습니다. 나방이 흰색 나방도 있고 검은색 나방이 있는데 얘는 같은 종이에요. 자, 그런데 지의류가 있고 없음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지의류는 무엇이냐면 어, 맑은 곳에서만 살 수 있는 어, 곰팡이와 조류라고 하는 광합성을 하는 애들과 이 곰팡이들이 이제 공생을 하는 관계에 있는 애들을 지의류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냥 그런 애가 있다. 근데 하필 지의류의 색깔이 여기에서는 흰색이었어요. 알겠죠?
네.
자, 그런데 원래 흰색 지의류가 나무에 다 덮고 있으면 여기에 흰색 나방과 검은색 나방이 있었을 때 누가 잘 보여요?
검은색.
검은색.
음, 그러니까 누가 더 많이 잡아, 잡아먹히겠어?
검은색.
어, 그러면 나중에 흰색 애들만 거의 많이 살아남아서 이 나방 집단이 흰색으로 변할 수 있겠죠. 됐나요?
네.
자, 그런데 환경 오염이 시작이 되면 지의류가 사라지게 됩니다. 공장 같은 게 들어서게 되면. 자, 그래서 산업개발로 인해 가지고 공장이 주변에 들, 어, 들어섰어요. 그래서 지의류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나무색이 조금 어둡기 때문에 뭐가 눈에 잘 보여요?
하얀색.
하얀색이. 그럼 뭐가 많이 잡아먹혀요? 어, 그렇죠.
하얀색.
새한테 하얀색이 많이 잡아먹힙니다. 그러니까 이 집단은 나중에 검은색이 되겠죠. 알겠나요?
네.
음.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가 증가한 까닭은 여기에서, 어, 여기에서 아, 요거 그리고 잠깐 아, <clears throat> 자, 여기 볼게요. 자, 어느 지역의 날개의 색이 변이가 이제 검은색과 흰색 두 종류로 나타내는 나방이 살고 있었고, 밝은 색을 띠는 지의류가 나무 줄기를 덮고 있을 때는 검은색 나방보다 흰색 나방의 개체수가 많았지만, 지의류가 사라져서 나무의 줄기가 어두운 색이 드러나자 이제 이전보다는 흰색 나방의 개체수는 줄어들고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가 증가하였습니다. 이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가 증가한 까닭은 방금 설명한 대로 지의류가, 지의류가 사라지기 때문에 나무 줄기에 어두운 색이 드러나는 환경으로 바뀌니까 검은색 나방이 천적 눈에 잘 띄지 않고 그래서 많이 살아남게 되고, 흰색 나방은 눈에 잘 띄겨, 띄게 되기 때문에 생존에 어렵게 됩니다. 자, 따라서 검은색 나방이 더 많은 자손을 남기는 자연선택 과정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여기 띠자가 이건가?
모르겠습니다.
이거 같은데?
의 맞는데.
의 맞아? 의 맞아?
네.
어, 좋아요. 고마워요.
맞아? 검색해봐.
<laughs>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지역에 지의류가 다시 나타나게 되면 어떻게 될 거냐면, 밝은 색을 띠는 지의류가 나무 줄기를 덮기 때문에 흰색 나방의 개체수는 증가하게 되고 검은색 나방의 개체수는 감소하게 될 것입니다. 알겠나요?
네.
자, 그럼 이제 항생제 내성 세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항생제가 뭐예요?
약이요.
어떤 약이죠?
페니실린.
세균을 죽이는,
페니실린과 같은
세균을 없애는.
세균, 세균과 염증 중에 뭘 없애는 거야?
세균.
세균을 없애는 거 항생제, 염증을 없애는 걸 항염증제, 그 다음에 곰팡이를 없애는 걸 항진균제, 어, 바이러스를 없애는 걸 항바이러스제라고 합니다.
항염.
여기에서 항생제라고 하는 것은 어, 세균을 없애는 것들을 이제 항생제라고 해요. 알겠나요? 음. 자, 그러면 볼게요. 어, 처음 옛날 옛날에 이렇게 세균들이 모여서 잘 살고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정말 우연치 않게 항생제 저항성을 가진 세균이 출현하게 됐습니다. 어, 얘는 어떤 영향을 받아서가 아니라 그냥 우연치 않게 돌연변이로 인해 가지고 항생제 저항성 유전자를 가진 애가 그냥 살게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얘가 그냥 나타난 거예요. 자, 그런데 또 우연치 않게 이 집단에다가 우리가 항생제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항생제에 저항한다는 얘기는 항생제를 처리해도 쉽게 죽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요 집단에다가 항생제를 처리를 했어요. 그러면 뭐가 살아남아요?
저항성.
저항성이 있는
그치, 얘를 가진 애들이 살아남겠죠. 얘네들 대부분 많이 죽을 거예요. 그래서 항생제를 사용하면 어떻게 돼요? 항생제 내성이 없는 세균은 대부분 죽고 항생 내성, 항생제 내성이 있는 세균들이 살아남아서 또 증식을 할 겁니다. 됐나요?
네.
자, 그럼 여기에다가 한 번 더 항생제를 사용해요. 그럼 얘마저도 다 죽으니까 전부 다 요 항생제에 대한 내성을 가진 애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알겠나요? 알겠나요?
네.
음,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어, 항생제 저항성 유전자를 가진 세균이 출현했습니다. 얘가 출현한 이유는 항생제를 처리해서가 아니라 그냥 돌연변이로 우연치 않게 생긴 거예요. 알겠나요?
네.
자, 그래서 항생제 내성이 없는 세균이 많고 돌연변이로 인해 가지고 생긴 항생제 내성 세균은 낮은 비율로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집단에다가 항생제를 처리했더니 항생제 저항성을 가진 세균들은 많이 살아남게 되고 저항성이 없는 애들은 대부분 죽게 되고, 이 과정이 반복이 되면 이 세균 집단은 전체가 항생제 내성을 가진 애들로 구성이 될 거예요. 알겠나요? 음, 자, 그래서 중요한 점은 항생제 사용으로 인해서 항생제 저항성 유전자가 나타난 것이 아니라 어, 세균 집단 내 돌연변이 등으로 인해 가지고 항생제 저항성이 유전자, 항생제 저항성 유전자가 이미 있는 어, 집단에다가 이제 항생제를 사용한 거예요. 알겠나요?
네.
그래서 원인이, 얘가 나타난 원인이 항생제 사용 때문이 아니라 돌연변이로 이미 존재했고 우리가 항생제를 처리함으로써 얘네들만 선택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됐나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항생제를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항생제 내성 세균이 자연 선택이 되므로 항생제 내성 세균 집단이 형성이 됩니다. 알겠, 알겠나요?
네.
혹시 슈퍼박테리아 들어봤어요?
슈박.
슈퍼, 슈, 슈퍼박테리아. 어, 이게 뭐예요? 그 어떤 항생제에도 어, 통하지 않는 거. 얘네 왜 생기냐면 이런 식으로 있다가 우연치 않게 돌연변이로 인해서 뭐 항생제 A에 대한 어, 저항성을 가진 어, 어, 유전자를 가진 세균이 나타나게 됐어요. 여기다가 항생제 A를 처리를 했어요. 그러면 이 집단은 항생제 A에 대한 저항성을 가진 애들만 있겠죠. 그럼 여기에다가 A를 처리하면 들어 안 들어?
안 돼.
안 들어요. 근데 이 집단에서도 우연치 않게 돌연변이로 어, B에 대한 어, 저항성을 가진 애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럼 얘네들은 A와 B에 대해서 모두 다 저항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B를 처리하면 A랑 어, B에 대해서 저항성이 있는 세균들이 증가하겠죠. 자, 그러다가 또 우연치 않게 항생제를 C를 처리했어요. 근데 여기도 우연치 않게 항생제 C에 대한 내성이 생긴 애가 또 생겼단 말이지. 그러면 얘네들은 A를 처리해도 안 죽고 B를 처리해도 안 죽고 C를 처리해도 안 죽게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들이 항생제, 항생제를 무분별하게 많이 처리하게 되면 어, 그 어떤 항생제에도 듣지 않는 박테리아가 나타나게 되고 어, 이런 애들 우리, 우리한테 감염이 되면 우리는 이 박테리아들을 죽일 수 없으니까 죽게 되는 거예요. 됐나요? 이런 것들이 슈퍼박테리아가 탄생하는 이유입니다. 됐나요?
네.
어, 대부분 우리 몸에 있는 면역, 결국에 이 세균에 감염이 돼서 우리가 병원에 입원한다는 얘기는 세균 때문에 아프다는 얘기고, 왜 아프냐면 우리 면역계가 이 세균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어, 우리가 세균에 감염이 돼가지고 병원에 입원했어. 그럼 이제 항생제를 막 처리한단 말이지. 근데 하필 내가 슈퍼박테리아에 감염이 됐어. 그러면 사실 어떤 항생제에 듣지 않기 때문에 우리 면역계가 이겨야 되는데 면역계가 못 이기니까 병원에 입원했을 거 아니야. 음, 그럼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혈액 속에 세균들이 막 증식을 합니다. 피가 썩는 병이 걸려. 패혈증이라고. 음, 그럼 장기에 부전이 오기 때문에 죽게 됩니다. 알겠나요? 음. 조심하세요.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 이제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은 우리 저번에 잠깐 설명했었죠. 어, 헤모글로빈이 비정상적으로 생겨가지고 낫모양의 적혈구가 만들어지는 건데, 얘네들은 어, 산소랑 잘 결합하지 못하고 어, 혈관들을 막기 때문에 빈혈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알겠나요?
네.
자, 그래서 낫모양 적혈구 빈혈증은 일반적으로 생존에 불리합니다. 분리가 뭐야? 분리. <laughs> 이게 무슨 불리합니다. 어. 자, 이 불자로 적어주세요. 어, 낫모양 적혈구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그런데 특징은 말라리아의 저항성이 있어요. 말라리아가 뭐예요?
그 병 모기 물리면 이렇게 이렇게
어, 모기에 의해서 어떤 벌레 같은 게 우리 적혈구에 살게 됩니다. 근데 말라리아에 걸리면 한 사 일은 아프다가 한 뭐 이틀 삼 일 괜찮다가 또 사 일, 사, 오 일은 또 아파요. 이게 뭐냐면 어, 이 적혈구 안에서 이 벌레 같은 것들이 증식을 하다가 이 적혈구를 터트리면서 나옵니다. 그럼 아프고 어, 이 터트린 것들이 또다시 이제 통해가지고 이 적혈구 안에서 증식을 하고 또 터트리고 이런 주기성이 있기 때문에 말라리아에 걸리면 주기적으로 아파요.
아, 맞아.
근데 그, 그 말라리아를 옮겨주는 애가 누구야? 모기입니다.
모기.
음, 그래서 우리 아마 경기 북부 지방은 말라리아 위험 지역이어서 맞아요.
경기 북부 여기 아니야.
그래서 뭐 동두천, 뭐 연천 이런 쪽에 있는 사람들은 아마 헌혈할 때 말라리아 한번 검사를 하거나 헌혈할 때 경기 북부 몇 개 지역을 갔다 왔냐를 또 한번 조사를 할 거예요. 어, 왜냐하면 말라리아에 내 피가 감염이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알겠나요?
네.
자, 아무튼 근데 특징은 낫모양 적혈구 유전자를 가진 사람은 이 말라리아에 대한 저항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라리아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비록 이 낫모양 적혈구 유전자를 가지고 있으면 생존에 불리하지만 이 말라리아가 많이 출범한 지역에서는 되려 얘가 생존에 어, 유리하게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음. 자, 만약에 정상 헤모글로빈 유전자를 두 개를 가지면 정상 적혈구에다가 말라리아 저항성이 없는데 정상 적혈구, 정상 헤모글로빈 유전자 한 개, 비정상, 즉 낫모양 적혈구 유전자 한 개를 가지게 되면 정상과 낫모양 적혈구를 모두 가지게 됩니다. 약한 빈혈이 있긴 하지만 이 낫모양 적혈구에는 말라리아 원충이 살기 힘들어가지고 음, 그리고 산다고 하더라도 어, 우리 몸에서 낫모양 적혈구를 파괴하면서 말라리아 원충도 제거하기 때문에 말라리아를 빨리 제거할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정상 한 개, 비정상 한 개 있으면 약한 빈혈기를 가지고 있지만 말라리아에 대한 저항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말라리아가 많이 출범한 지역에서는 어, 얘네들이 어, 살기가 더 편하다는 얘기입니다. 알겠나요?
네.
음. 만약에 비정상 헤모글로빈 유전자 두 개를 가지면 모두 낫모양 적혈구라서 심한 빈혈로 있기, 어, 심한 빈혈로 오래 살지는 못합니다. 아무튼 요 지도를 보게 되면 이 검은색으로 칠해진 부분이 말라리아 발생 지역이에요. 자, 그런데 말라리아 발생 지역을 보니까 어, 낫모양 적혈구 유전자 빈도가 많이 출범하는 지역일수록 높습니다. 그 이유는 말라리아가 유행하는 지역에서는 낫모양 적혈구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생존에 유리해가지고 자연 선택으로 살아남기 때문이에요. 알겠나요?
네.
자, 그럼 진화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경이 있고 생물 간 상호작용이 있어요. 자, 환경, 생물은 주어진 환경에 적응하면서 진화합니다. 어, 사막 환경에 적응하여 진화한 낙타는 삼십 일 정도 물을 마시지 않고도 살 수 있대요. 요 혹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응, 물이 아니라 지방입니다. 어, 왜냐하면 우리가 어, 포도당이나 이런 그 영양소들 있죠. 포도당, 단백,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이런 것들을 분해할 때 뭐가 나오냐면 에너지도 나오지만 물도 같이 나와요. 그래서 요거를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으면서 물을 같이 어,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남극에 사는 펭귄은 두꺼운 지방층을 갖추고 있어서 추위를 견딜 수 있습니다. 지방층은 열을 전도하는 게 영입니다. 그러니까 내부에 가지고 있던 열을 바깥으로 뺏기지 않아요. 알겠나요?
네.
자, 생물 간 상호작용. 얘는 얘를 먹고 얘는 먹히지 않아야겠죠? 그러니까 얘가 빨, 얘가 빨라지면 얘도 빨라져야 되고, 얘가 빨라진 만큼 다시 얘도 빨라져야 되고, 얘가 빨라진 만큼 얘도 다시 빨라지게 됩니다. 알겠나요? 이런 식으로 생물 간 상호작용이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예요. 어, 얼룩말인데, 얼룩말은 원래 피부 색깔은 검은색일까요? 흰색일까요?
흰색.
흰색? 검은색? 얼룩말 털이잖아. 이거 털 밀면 검은색일까? 아니면 흰색일까? 한번 밀어보세요. 알겠죠? 근데 <laughs> 얼룩말을 유일하게 예, 우리가 이제 길들이지 못하는 말이 있는 게 얼룩말입니다. 성질이 더러워요. 그 예전에 얼룩말 탈출했을 때 동영상 본 적 있어요? 그 사육사가 얼룩말 만나니까 어떻게 했어? 가만히 있었지. 보면 이 얼룩말이 예전에 공원에서 탈출을 해가지고 얘를 잡아야 되는데 얼룩말 골목에서 쫓다가 이 얼룩말을 키우는 사육사가 얼룩말을 마주쳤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어, 가만히 등을 돌렸습니다. 그만큼 얘가 성적, 성격이 이제 더러워가지고 발로 차거나 물어 뜯을 수도 있어요. 뭐, 네. 그리고 얘 막 사자, 호랑이, 뭐 사자 같은 거 오면은 막 뒷발을 막 엄청 차고 막 음. 동물의 세계 이런 거 안 봅니까?
동물의 왕국.
동물의 왕국 이런 거 안 봅니까? 한 번씩 보세요. 알겠죠? 자, 아무튼 이렇게 서로 생물 간 상호작용에 의해서 어, 서로 진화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다윈의 진화론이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보도록 할게요. 뭐 과학과에선, 어, 과학계에서는 생명과학의 발전에 영향을 미쳤는데 이제 사회에서는 신 중심에서 인간 중심의 사회로 바뀌었습니다. 어, 이때 신 중심 사회에서는 선생님도 정확하게 어, 자세히 설명은 못하지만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신이 만들어낸 피조물들은 완벽하다고 생각해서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다윈의 진화론은 생물이 변한다는 얘기겠죠? 맞지? 생물이 진화한다, 변한다. 아, 그래서 생물도 변하는구나 해가지고 신 중심에서 인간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연 선택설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생존 경쟁, 그 다음 경쟁사회, 생존 경쟁이 일어나는 이제 경쟁사회나 자본주의 사회, 식민지 지배가 정당하다는 얘기예요. 알겠나요? 음.
자, 그러면 지구의 생명체 출현 가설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화학 진화설은 무엇이냐면 어, 지구의 생명체가 어떻게 출현했는가? 화학 반응에 의해서 무기물에서 아미노산, 아미노산과 같은 간단한 유기물이 합성이 되고 이 간단한 유기물에서 어, 단백질, 핵산 등 복잡한 유기물들이 합성이 돼서 생명체가 탄생됐다 라는 것도 있고, 심해 열수구설은 무엇이냐면 심해에는 이제 따뜻한 물이 나오는 열수구라는 이 구멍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에 메테인, 암모니아가 풍부하고 높은 온도가 유지가 돼서 어, 유기물이 합성이 돼서 생명체가 탄생했다라는 가설이 있고, 우주기원설은 여러분들 우주에서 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제 혜성이나 이런 것들의 이제 조각들, 운석 같은 게 떨어지면서 어, 유기물들이 운석을 통해 가지고 지구로 운반이 됐고 생명체가 탄생, 탄생했다는 가설입니다. 알겠나요?
네.
자, 혹시 질문 있나요? 없으면 오늘은 여기까지.